아, 이런, 이런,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쭉 가. 아, 이런, 이런, 쓰자, 오른쪽에. 아이고. 아, 좋네.
오, 날씨 진짜 좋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썸, 그리고, 입니다.
실사.
자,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자, 오늘은 저는 참 많이 갔던 곳이에요, 사실은. 저는 뭐 수시로 사실은 가는 곳인데, 밀양에 가려고 해요. 아직 발인이 신상께서는 밀양까지 가본 적이 없으므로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자, 밀양까지는 여기서 60km 정도 되는데, 최종 목적지는 밀양에서도 winding 코스로 유명한 곳이죠. 밀양댐까지 가보려고 해요. 실상은 뭐 winding까지는 안 되겠죠, 오늘.
저는 도착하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댐까지 가서 거기 경치 구경 좀 하고 돌아오는 코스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밀양까지 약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나오는데, 뭐 교통 상황에 따라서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가다가 뭐 꼭 밀양까지 안 가더라도 수산, <laughs> 밀양하고 창원 사이에 있는 수산에서 뭐 동네 다방에서 커피 한잔 하고 와도 되고요. 저희가 다 발 닿는 대로 가면 거기가 바로 라이딩 코스가 된다 라는 사실.
이건 어떨까요? 친구 집에 간 다음에 친구 엄마를 만난 다음에 영상통화를 거는 거야, 친구한테.
밀양 쪽에 친구가 한명 살고 있죠. 그 친구 집에 본가에 가서 부모님께 폐를 끼치자는 내용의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네, 아주, 아주 훌륭한 아이디어십니다.
친구가 쌍둥이를 낳았는데 이제 원래 부산에 살다가 이제 부모님이 있는 밀양으로 몇 년 살다가 간다고 하는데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온다고 해가지고 이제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저희가 좀 다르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쌍방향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걸 발견하지 못하셨을까요?
아니, 지난 항상 상관없어서 하고 있었어요.
두 사람의 목소리를 들려드리지 못했잖아요.
어?
두 사람의 목소리를 들려드리지 못했잖아요.
아니, 그 영상 저번에 찍었잖아요. 같이 가는 거는. 합창 갈 때 다 같이 찍었는데 왜.
아니, 오늘 처음 설치했는데?
어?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그거랑 이거랑 하다.
왜 그러지?
<laughs> 오늘은 <laughs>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바꿨죠?
미치겠네, 진짜. 치매 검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마이크만 바꾸고, 그거는 시청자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어차피.
아, 그렇죠. 마이크를 바꿨습니다.
아, 저기 헤드셋을 바꾸고 마이크 바꾼 게 아니고, 그렇지, 블루투스 헤드셋을 이제 싸구려를 쓰다가 저랑 같은 그 모델, 비모터 모델로 바꿔서 그게 자랑이 하고 싶으셨던 모양입니다.
아, 헤드셋.
하하하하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갱년기가 빨리 오고 있다는 생각을.
맞아요. 아, 요즘에 막 체질도 바뀌어가지고 막 계속 땀이 나고 온몸에. 원래 제가 진짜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인데, 어, 조심해.
왜?
냄새. <laughs> 미안.
쓰레기 냄새가 되게 나는 것 같아.
어?
쓰레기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마이크 딱이 딱 좋은 날씨.
이쯤만 오면 거의 밀양을 다 왔다고 생각을 하는 느낌인데, 좀 더 가야 되네.
밀양은 솔직히 난 얼마나 자주 가는지 모르겠어. 가장 가까운 편이고, 근데 일단 라이딩 가기 딱 적당한 길이거든. 너무 멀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밀양을 거쳐야 뭐 경주든 뭐 다 갈 수 있어. 야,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코너, 코너, 코너. 와, 오늘 바람 많이 분다. 와, 공기 날라다니고 막 난리 났다. 자기한테는 그 windshield에서 좀 낫죠. 나는 이제 정면으로 지금 바람과 맞서며 지금.
계속 직진하면 되나요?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킵 스트레이트예요. 킵 스트레이트. 자, 이 차로 다시 들어갑시다. 아쉽지만 바이크 지정 차로제 때문에
근데 그게 어디에 나왔는데? 난 처음 듣는 소린데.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나와요.
그럼 바이크 타는 사람들한테 문자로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가?
전동 킥보드 법 바뀔 때 뭐 문자로도 알려주지?
아니 근데 뭐 바뀌었는지 그 상황 자체를 우리가 모르고 있는데
난 알고 있어요. <laughs>
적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경찰님, 전 억울합니다. 이렇게 하고 하면
저한테 뭐 우편물로 알려주던지. 이제 난 그거지. 나는 이런 이제 법의 체계도 참 어이가 없는 게 법은 자기들끼리 수시로 막 바꿔놓고 그러면 우편물로 이 등록돼 있는 주소 알잖아. 그래서 왜 이런 거는 알려주지 않는 거죠?
나라에 대한 반감이 많으시군요. 윈드서핑, 예.
자, 밀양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밀양 도착해서 한참 쉬죠. 굳이 우리가 사실 밀양댐까지 갈 필요는 없거든요. 밀양까지 무사히 가는 걸 중요하니까 가서 뭐 밀양 안에서 사실 구경할 게 있으니까 일단 상 봐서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아, 오, 여기 멋있네.
그러니까 밀양도 이 밀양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이게 흘러서 이쁜 데가 많죠. 진주도 마찬가지. 진주도 도시 한가운데 남강이 흐르니까 거기서 뭐 축제도 하고 하잖아요, 왜. 여기 이제 밀양 도착. 무사히 1시간 만에 밀양은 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30km 정도 더 가야 밀양댐이 나오거든. 근데 일단 우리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갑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 앞에 가서 잠깐 서야 되겠는데.
영남루 가자.
영남루 쪽 가볼까 일단? 일단 내비를 다 찍어야 되니까 멈춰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이거든. 조심 조심. 영남루가 이 위인가 보다. 아, 이거 좋네.
현재 위치가 여기예요.
영남루. 여기 무슨 수변공원이 또 조성이 돼 있구나.
수변, 어우,
어우, 방금. 어우, 그래. 싫어하는 우리가 필이 왔네요.
걸읍시다.
아, 힘들어요. 일단 적당히 더워서 지금. 오, 여기 돌담길이다. 밀양의 팔경. 살아있네. 오리배 혼자 떠있네, 저기. 불쌍하게. 딱 바로 위에 남강을 바라보 이런 느낌이었어. 딱. 짐이라도 놔두고 오면 좋은데 또 못 가. 이거 뭐지? 무슨 식물이라고 이거는? 둘레 식물 아니 동글 식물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하지? 벽 타고 오는 자라는 덩굴 식물이라고 하나? 아주 이것도 이쁘네 여기는.
아, where you from? 서서 먹어야 되나?
맘스터치인데.
자, 지금 다시 바이크로 왔는데 어제 술을 좀 과하게 마신 관계로 중간에 회복이 좀 되실 줄 알았는데 우리 신여사님께서 영애가 비실비실하네요. 그래서 밀댐을 좀 가볼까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지금 영남루 조금 보여주고 맘스터치 가서 햄버거 먹는 <laughs> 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눈을 보십시오. 눈이 지금 거의 지금 뭐 동태눈가로 돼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도저히 오늘은 더 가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밀댐은 다음번에 도전을 해보는 걸로. 네, 컨디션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오토바이라는 게 자동차보다는 더 긴장하면서 타야 되는 종목이라서 컨디션이 나쁘면은 오래 안 타는 게 낫죠. 억지로 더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목이 포근하신가요?
아니, <laughs> 나도 모르게 앞머리 넘긴다고 나도 <laughs> 목 운동하는지 아셨나요?
뒤에서 보기에는 뭐 그렇게 보였어요. 날 봐줘요. <laughs> 이거 꼭 찍어보고 싶었어요. 드디어 소원이 이뤘어. 이제 속도를 늦추면서. 아, 잘 찍히지, 그 정도는. 됐어, 앞에 가야지. 응. 잘 찍혔을 거예요. 아, 그렇게 빨리 가지 마. 불안해요. 당신 아직 과린이란 말이에요. 보호를 받아야 할. 아, 이런, 왜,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쭉 가. 아, 이런, 우회, 쓰자, 오른쪽에. 아이고.
지가 빠졌어. 툭 하면서 떨어졌어. 이것도 꽂아놨는데. 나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치.
내가 걸어서 이렇게 역으로 갔다 와볼까?
내가 갔다 올게. 신호 꺼. 으이씨씨. 어딨냐? 저건가? 저거인 듯. 아하, 찾았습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잘 해놨는데. 으쌰! 아이고, 아직도 살아있네, 그래도. 삼성은 위대하다. 대박이네요. 터치 되고.
괜찮나요?
핸드폰은 살아있어요, 일단. 작동은 돼요. 대박이죠.
아, 깨끗하게 쓰고 있었는데.
근데 거기서 떨어졌는데도 살아있는 게 대단하죠, 뭐.
근데 누가 밟고 지나가진 않았나?
가운데에 있었어요. 딱 떨어져 가운데 있더라고. 그래서 차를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이만하기를 다행이긴 한데. 일단은 가서 백업부터 합시다. 그게 충격이 꽤 심해서 지금은 괜찮은데 또 어떻게 될지.
진짜 어이가.
재밌는 일이 생기네요.
<laughs> 참 기가 막히는 일이네요, 여러분. 아니 뭐 나는 차가 밟고 지나가면 이게 멀쩡할 수가 없잖아.
난 소리가 들리더라고.
소리가 들리더라고?
블루투스 끊어졌지만 전화가 켜져 있으니까 차가 지나가서 스피커 들어오는 거여서 아, 누가 밟고 지나가서 완전히 망가지진 않았겠구나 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갔더니 딱 가운데 있는 거야. 그 자동차 다 바퀴 사이로 지나가는 그 딱 라인에 있는 거라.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지나갔으니까 딱 떨어진 거지.
근데 1차로 있었어.
아, 그래? 내가 여기서 떨어뜨렸는데?
튕겨나와가지고. 근데 튕겨나갔다 이거 쓱 미끄러. 나는 뒤에 있었으니까 안다 이거.
아, 튕겨나갔나 아예.
미끄러져가지고 저쪽으로 가더라고.
그거 찍혔겠네.
지켰지 나는 여기 내 뒤에서는 지금.
본의 아니게 제가 일부의 그 스토리를 제공하게 됐네요. 폰을 희생하면서.
내가 처음에 슈퍼커브 가지고 온 날에도 핸드폰 떨어뜨릴 뻔. 그때는 이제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오늘은 지대로 떨어졌네.
어떤 차에 날아가가지고 맞았으면. 정신이 번쩍 든다. <laughs>
시원하네. 동굴까지 다 와서.
지금 안 켜져? 왜 안 켜지지? 아예 녹화 자체가 안 되는 거네. 아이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되게 일이 많았네요. 밀양까지 갔다가 몸이 그래가지고 빨리 돌아가자 했는데 오다 아까 보셨죠? 폰이 사망할 뻔했습니다. 살아낸 제 폰을 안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는데 오늘 라이딩도 뭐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으셨다면 뭐라 해주셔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만 안녕해주세요. 아, 안 되죠? 네, 오늘 이만 안녕.